하십시오.
증인, 그 방금 타임라인상 이준우 사령관한테 지시를 받고 그 시간 어간에 지시를 한 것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준우 사령관한테 지시받은 게 00시 40분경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윤덕교 사령관한테 지시한 게 1시 20분 아닙니까?
1시 좀 넘었을 겁니다.
그러니까요.
지시라기보다도 우리가 들어가서 특전사까지 포함해서 그러한 역할들을 하는 것 같다라고 언급을 한 겁니다.
증인, 그 국회 본청 내부로 진입해서 국회의원들을 외부로 끌어내라 이렇게 수방사령관한테 지시를 받았고, 이에 증인은 왠지 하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하지 않았다.
예,
그리고 일정 시간 후에 단독으로 할 수 없으니 특전사령관과 소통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 맞죠?
맞습니다.
근데 제가 좀 의문 나는 게 좀 있어요. 검찰 조사에서 사령관으로부터 무슨 지시를 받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한 게 아니라 증인이 예하부대에 무슨 지시를 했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해요, 조사관이. 근데 지시한 적도 없는 뜬금없는 이준우 사령관을 얘기를 합니다. 뭐 이진우 사령관이 이런 말을 했다는 사실을 증인이 외에는 들은 사람도 없어요. 또 증인이 예하부대에 지시한 적도 없어요. 안 했다는 거잖아요. 그죠? 증인이 예하부대 지시 안 했다는 거잖아요. 이 얘기가 부당하다고 생각을 해서 위법한 것 같아서 지시 안 했다고 분명히 검찰에서 지시 얘기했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요. 예하부대에 지시도 안 했고 그다음에 이준우 사령관한테 얘기를 듣는 건 증인밖에 없는데 왜 이 얘기 왜 했어요? 이준우 사령관은 기억한 바가 없대요. 기억이 없대요. 왜 물어보지도 않은 걸 얘기한 겁니까?
그때 당시에 진술 그 조사를 받았을 때는 우리가 한 행동을 전반적으로 다 물어봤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부하들에게 또 윤덕규 소령에게 유사한 제가 언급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얘기를 한 겁니다.
제 말은 검찰에서 물어보지도 않은 걸 왜 대답을 했냐고요.
예, 예.
자발적으로. 그냥 부하들을 위해서 이렇게 얘기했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겠습니까?
그러한 어떤 저희가 한 행동들에 대한 사실을 진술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예, 상세히 밝히기 위해서 했다. 예, 15명 00시 20분에서 한 25분 전 그 사이에도 넘어갔죠?
그리고 예, 추가적으로 넘어갔습니다.
예, 15명 넘어간 거 이준우 사령관한테 보고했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 국회에 넘어간 사람이 15명밖에 안 되는데 이준우 사령관이 00시 40분경에 증인할 때 그런 지시를 했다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후속하는 부대들이 있었고 아마 사령관께서는 그 후속하는 부대들이 더 국내로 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후속한 부대가 몇 시에 도착했습니까? 다 01시 넘어서 도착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때 당시에 지시를 한 거 아닙니까?
일부
그러면은 이렇게 지시를 해야죠. 후속한 부대가 도착을 하면 후속한 부대와 함께 국회로 들어가서 의원들을 끌어내라 이런 식으로 지시를 했어야 되는데 그때 당시에는 바로 그렇게 지시를 했다면요.
그것은 그때 상황에 대한 지금 변호인님의 생각이시고 저는 그때 그렇게 하였습니다.
증인 이 지시 후에 수방사령관 이진우가 증인한테 특전사를 외부에서 지원해라 이렇게 지시했다는 거죠?
예.
예, 이 말이죠, 그죠? 예, 그죠? 근데 증인은 특전사를 외부에서 지원해라? 이 워딩이에요. 딱 그 증인 진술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이진우 사령관이 이렇게 얘기했대요. 증인이 진술한 거예요. 진술서에. 근데 증인은 그거를 특전사가 국회의원을 끌고 나오면 국회 본청 입구를 사람들이 막고 있으니 그 길을 좀 열어주라로 임무 분석을 했대요. 그리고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이해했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저는 이 지시가 이 지시로 이해했습니다라고 증인이 진술조서에 나와 있어요. 맞죠? 맞죠?
제가 설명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진술조서에 나와 있어요.
맞지 않습니다. 예.
진술 보여드릴까요? 예, 이해했으면 나와 있잖아요. 아, 그러면 이 진술조서가 그러니까 이렇게 진술한 건 맞잖아요.
전후 관계가 좀
그죠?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진술하신 건 맞잖아요. 이해했다고 진술하신 건 맞잖아요. 그죠? 그대로 써 있잖아요. 그럼 이 진술조서가 증인이 말한 대로 쓰여지지 않은 조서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이 진술조서 증인이 말한 대로 써 있지 않은 조서예요?
그
아니, 그러니까 그것만 얘기해 주세요. 조서에 맞아요. 말한 대로 써 있는 거 맞죠?
증인이 예하부대에 내린 지시가 사령관께서 언급한 지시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이렇게 얘기한 거 맞죠? 이해했습니다. 이렇게 또 써 있잖아요. 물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나는 거 맞냐고.
조서에 그렇게 써 있다면 아마 제가 그렇게 답변을 한 것 같은데 저한테 답변을 더 드릴 수 있는 시간 주시겠습니까?
맞죠? 예, 잠깐만요. 아니요. 제가 계속 물어볼게요. 시간이 없어서 그래요. 예. 그 지시, 아까 그 청구인 측에서도 소추인 측에서도 질문했는데 김우규 이특임대 이 지역대장한테 그대로 지시했죠.
예, 그렇습니다.
뭐 증인의 그 워딩으로는 그냥 예비 명령 내렸다 이거잖아요. 그죠? 가능성도 있으니 대비는 해라 이렇게 지시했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김우규 지역대장은 이제 본인이 직접 지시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00시 한 47분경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치워요. 자, 이준우 수방사령관은 당시에 국회에 출동했을 때 이렇게 증언을 했어요. 이 법정에서 출동을 하라는데 국회로만 가라로만 지시받았대요. 그러니까 구체적인 임무를 지시받지 못했대요. 그래서 갈 때 너무 당황스러웠대요. 예. 그리고 그래서 무엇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계속 고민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양재웅 국회 협력관한테 물어보고 아까 김봉식 경찰 서울경찰청장도 나와서 증언을 했는데 김봉식 청장도 에게도 전화를 해가지고 제가 뭐 임무가 뭡니까? 상황이 뭡니까? 계속 물어봤다는 거예요. 증인도 방금 아까 그 녹취록, 그죠?
예.
인정했던 거 김창학이랑 이런 대화를 나눠요. 거의 공공시 다 어간에 이르러서도 이런 대화를 나눕니다. 그죠? 뭐 임무가 대체 뭡니까? 임무를 하나도 몰라요. 그죠? 내가 맡은 임무가 뭔지 대체 국회에서 내가 뭘 하러 가야 되는지 진짜 몰라요.
예.
그죠? 이 대화 나누는 거 맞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이준호 사령관은 이런 얘기를 해요. 법정에서 증언할 때 자기도 임무를 몰랐대요. 임무를 몰라가지고 그러면은 원래 그러면 그 수방사의 임무가 뭐냐 물어봤더니 만약에 국회라면 수방사는 초동조치 부대이기 때문에 병력이 제한된다. 그래서 신속하게 출동을 해서 국회의 가장 중요한 본청 건물의 외곽을 통제하고 경계하는 것이다. 그러면 그 내에 적이 있는 경우에는 특전사 707 부대가 들어가서 적을 섬멸하는 것인데 이때 특전사는 외부에서 특전사, 수방사는 외부에서 특전사를 지원하는 임무다. 이렇게 이제 답변을 해요. 맞죠? 이 임무 맞죠?
법정에서 그렇게 증언하셨다면
아니, 작게 작게 말하는 겁니다. 이거 매뉴얼 맞죠?
기본 대테러 작전의 기본은 그렇습니다.
기본 매뉴얼. 예, 그렇죠.
예.
법정 증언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임무를 말하는 겁니다. 그럼 아까 그 이준호 사령관이 국회 본청을 통제해라 라고 지시를 내렸어요. 증인한테. 그죠? 그럼 이 임무랑 하나도 바뀌지가 않아요. 이준호 사령관은 당시의 상황이 너무나 당황스럽고 그래서 임무 매뉴얼에 따라서 그대로 지시한 거예요. 예, 외부에서 특전사를 지원해라. 근데 증인이 그거를 특전사가 국회의원을 끌고 나오면 국회 본청 입구를 다른 사람들이 막고 있으니까 이 길을 열어줘. 이런 식으로 이제 임무 분석을 하신 것 같아요. 물론 그게 이제 잘못됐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제가 이 법정에서 틀렸다. 그렇지만 이런 좀 차이가 있었다라는 거를 좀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죠? 임무 분석이 약간 틀리죠. 그 다음에
답변할 시간을 주시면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그 말씀을 계속 말씀하셔야 되는데.
예, 아직 질문이 좀 안 끝났습니다.
예.
잠깐만요. 예. 그 다음에 아까도 국회 본청을 통제해라 이렇게 지시를 받은 거를 일단은 외부 입 출입을 전면 차단하라로 나는 이해를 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죠? 이렇게 이해하셨다는 거잖아요. 정확히 그 특전사령관이 준 워딩은 이겁니다. 국회 본청을 통제해라. 이렇게 지시를 내렸어요. 그죠? 예하부대 그 진술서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국회 본청을 통제하라라고 저희 두 개의 팀장들에게 우선 먼저 내린 겁니다.
예, 지시를 하셨잖아요. 맞죠? 그죠?
예.
예, 팀장한테 먼저 내렸고 그 팀장들한테 또 보고를 받으신 거잖아요.
저한테는 사후에 보고를 받은 겁니다.
그죠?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 진술조서에 보면 아까 그 소추인 측에서도 질문을 했듯이 증인은 그 내용을 국회의원을 포함한 국회 모든 입출입하는 사람들을 모두 차단하라 이렇게 이해를 했다고 진술을 하셨어요. 그죠?
예, 최초에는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맞죠? 예. 예.
예.
그래서 여기 본 법정에 그 특전사령관도 나왔고요. 그다음에 수방사령관도 나왔고, 그다음에 또 707 단장도 나왔고, 군인들 상당히 장성들도 많이 나오셨고, 또 영관급도 많이 나오셨어요.
예.
그러니까 통제라는 의미가 그런 의미는 아니라고 얘기는 하셨어요. 근데 임무 분석이 조금 오버해서 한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임무 분석이 그러니까 이게 정확히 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단계별 임무를 수행을 해야 되는데 통제라고 하면 통제에 대한 수준과 범위를 말씀을 하셨어야 되는데,
증인, 저 윤갑근 변호사입니다. 여기서 묻습니다.
예.
그 본청을 통제하라는 지시를 증인이 직접 받았습니까? 지역대장으로부터 보고를 받은 내용입니까?
최초에는 지역대장한테 보고를 받고 이후에 사령관이 저한테도 얘기했습니다.
그게 언제쯤입니까?
그 시간대가 아마 23시 47분에 지역대장한테 보고를 받았고 그 아마 이후의 시간에 사령관하고 소통하면서
그 이유가 얼마나 걸렸습니까, 시간이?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증인 그런 내용을 수사기관 조사에서 진술하셨나요?
예. 모든
사령관으로부터 통제 지시 받았다는 내용을 진술한 적이 있나요?
제가 수사기관에서 일관되게 다 진술을 했습니다. 모든 수사기관에서.
증인 그 당시에 위치가 어디였죠?
이 시간대는 제가 사령부에서 이동하는 시간이었습니다. 23시 40, 제가 23시 30분 어간에
정확하게 어디였습니까?
여의도로 이동하고 있는 그 도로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쯤 가고 있었습니까? 사령관이 증인의 위치를 알고 있었죠.
정확히 몰랐을 겁니다.
그 당시 사령관도 국회를 들어가지 못하고 국회 주변을 빙빙빙 돌고 있었던 걸 아십니까?
사후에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증인도 국회 가지도 못했고 사령관도 국회 들어가지도 못해서 빙빙 도는 상황에서 통제하라, 끌어내라, 이게 앞뒤가 맞는 얘기입니까?
통제는 미리 먼저 가셨기 때문에 본인께서 직접 우리한테 준 과업입니다. 그거는 뭐 해석의 여지가 없는 것 같고, 예.
잠깐만. 그리고 수방사의 어떤 임무 매뉴얼상 서울의 중요 시설, 국가시설의 방어 개념이고, 방어에는 수방사의 역할은 외곽경비인 것은 틀림없죠.
지역방위부대가 그런 역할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 역할이 있는데 수방사령관이 그런 임무를 잊어버리고 본청에 진입하라는 지시를 할 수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례적으로 해석했다는 겁니다.
이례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 당시에 확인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의 임무와 다르다는 것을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재고를 요청한 겁니다.
그런데 그 부분은 끌어내라는 부분을 말씀하시는 거고 통제 부분은 그런 이의 제기한 적이 없잖아요.
예.
그리고 지금 어떤 증인의 진술이나 증언에 의하더라도 외부에서 지원해라, 통제해라, 뭐 이런 지시를 증인은 엄청 더 확대를 해서 국회의원을 끌고 나오면 본청 입구를 사람들이 막고 있으니 길을 열어주라 이렇게 이해를 했다고 진술을 하고 또 국회의원을 포함한 국회의원의 모든 출입하는 사람을 모두 차단하라. 이게 확대 해석되거나 훨씬 넓은 범위로 지시를 내립니다. 그 이유는 뭐죠?
앞서 끌어냈을 때 통로를 확보하라고 한 지시가 사령관께서 직접 언급한 지시고 제가 지원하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전후 관계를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그렇다는 겁니다.
증인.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지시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오해를 했다 이거죠?
제가 검찰에서 정확한 워딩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지원하라라고만 해석했는데 그게 뭐죠라고 물어봤을 때 사령관이 말씀하신 워딩들을 활용해서 설명한 겁니다.
예. 증인 아까 그 사령관으로부터 끌어내라는 지시 받고 예하부대 지시 안 내렸다고 얘기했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소추인 측에서 아까 윤덕교 예, 이 특임대 이 지역대장한테 그런 지시 내렸다고 하니까 그거는 사령관이 그 끌어내라는 지시의 연장으로 지시를 내린 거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지시하셨네요. 왜 거짓말합니까?
그러니까 윤덕규 소령은 제가 서강대교 북단에서 넘어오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 임무가 뭐냐고 물어보니 특전사 우리는 그러한 인원들을 끌어내는 역할을 하는 것 같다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윤덕규 소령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차량도 출발했어요. 그러다가 3분의 1 지점 올 때 증인이 아까 진술한 대로 증언한 대로 차량을 멈춰서 임무를 해제했어요. 근데 증인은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수방사령관한테 그런 지시를 받고 나는 지시를 내리지 않았다. 부당하다고 생각해서 뭔가 위법한 것 같았다. 근데 소추인 측 질문에 예, 다 그런 지시를 내린 적이 있고, 그다음에 제가 아까 질문했잖아요. 그런 지시 시간이 이렇게 좀 차이가 나는데, 아, 그거는 아까 수방사령관한테 지시받은 것에 연장선상에서 그런 지시를 받았기 때문에 윤덕규 소령한테 지시를 내렸다. 이렇게 지금 증언했잖아요. 그러면은 진술 내용이랑 다 틀리잖아요, 지금.
그것을 수행할 수 있는 부대는 경내에 투입한 부대입니다. 경내에 투입한 부대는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지시를 안 했다면요. 윤덕규 소령한테 국회 안에, 자, 윤덕규 소령한테 내린 증인의 지시 그대로 증인 진술서에 있고요.
윤덕규 소령은
이게 저기 윤덕규 소령의 진술조서에 나와요. 국회 안에 있는 인원을 다 끌어내라. 이렇게 증인이 지시를 내렸다는 거예요. 근데 증인, 여기 국회 안에 있는 인원을 다 끌어내라. 이게 국회의원들 끌어내라는 소리입니까? 증인이 그렇게 지시한 거예요?
그건 아니죠?
국회 안에 있는 인원들을 끌어내는 것 같다라고 표현을 했고, 그거는 이미 저희가 사령관한테 재고가 된 상태에서 윤덕규 소령이 도착했을 때 서강대교 북단에서 넘어오지 않도록 한 이후에 그러한 역할도 우리가 하도록 되어 있는 것 같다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딱 하나만 질문하겠습니다.
제한합니다.
재판장님. 딱 하나만 질문하겠습니다. 재판장님.
아니 잠깐 있어 보세요.
하나만. 예.
예, 질문하십시오.
아까 저기 피청구인 대리인께서 뭐 질문 외부에서 지원하라는 의미가 뭐냐, 이거를 뭐 길을 열어주라는 취지로 이해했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잖아요. 이게 이제 검찰에서 진술하실 때 이 맥락을 끊고 질문을 하니까 이제 마치 증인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해해서 답을 한 것처럼 그러는데 이거를 좀 보여주시죠. 그 갑제 50호증의 1에 띄워주실 수 있으면 띄워주면 좋고요. 그 2613면 외부에서 지원하라는 의미는 무엇인가요? 들어있는 부분 들어있나요? 여기 잘 안 보여서 들어있어요? 그 외부에서 지원하라는 의미는 무엇인가요? 그 위에 질문에 이제 증인이 답변하기를 사령관님께서 국회 본청 내부로 진입해서 국회의원들을 외부로 끌어내라는 지시를 하여 일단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임무를 하달하지 않고 일정 시간 후에 사령관님께 전화를 드려 단독으로 할 수 있는 작전이 아니다. 특전사령관님과 소통해 보십시오 라고 건의를 드렸다. 거기까지 맞죠 다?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이제 중간을 빼고 사령관님이 전화가 와서 너희는 들어갈 필요가 없다. 이미 특전사가 국회 본청 내부로 진입해 있으니 너희는 외부에서 지원해라. 이렇게 지시를 해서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철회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외부에서 지원하는 의미가 무엇인가요? 이거에 대한 답변으로 특전사가 국회의원을 끌고 나오면 국회 본청 입구를 사람들이 막고 있으니 그 길을 열어주라는 취지로 이해했습니다. 전혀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맥락을 끊고 외부에서 지원하라는 의미는 뭐냐고 하면서 답을 그렇게 강요하듯이 질문하시면 어떡해요. 됐습니다.
청구인 3분 하십시오.